안녕하세요. 무지개마카롱입니다. 자, 오늘 제가 그릴 그림은요, 바로바로 이 꿀벌옷을 입은 바로바로 이 몰랑이 그림인데요. 봐봐요, 몰랑이가 너무 귀엽죠? 토끼 같죠? 여기 보시면 꿀고 있어요. 여기 벌집 같죠? 자, 지금부터 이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듬이를 이렇게 그려주고요. 이렇게 그려준 다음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봐봐요, 벌써부터 느낌 나죠? 이렇게 해주고 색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노란색을 칠하고 노란색과 갈색을 번갈아가면서 칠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음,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볼터치를 해주면 어때요? 벌써부터 느낌 나죠? 자, 다음은 이렇게 칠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칠하고 있으니까 느낌이 나고 있죠? 이렇게 그려준 다음 옆에 있는 이 벌집 이것도 그려야겠죠? 아, 이게 벌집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그려보고요. 이제 벌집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이렇게 칠해주면 깡왕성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